운을 좀 시험해볼까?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좀 까다롭네. 자극 좀 줘봐.
아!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저기도 추가됐어. 전투를 최적화해. 이 배속이 이거야?
타깃 정찰 완료. 한 번 더.
조심! 올인! 내가 맞춰버렸네?
나 좀 재밌게 해줄래? 자극 좀 줘봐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저기도 추가됐어.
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 자극 좀 줘봐.
지원 투입. 흥. 적측 데이터 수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올인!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<laughs> 기회는 제 발로 찾아오지 않아. 마음껏 써.
너의 의지일까? 응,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내 위험 떨거라.
내가 쏠게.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